모델들이 좋아서 그런가? 히잡들이 하나같이 다 돋보이지 않나요?
데요.
이 이란 여자들이 사는 상점인 거죠?
네, 맞아요. 스카프 여기에서 별로 여기에서 사요.
색감이 엄청 화려해요.
나 할 거 좀 골라줄래?
아,
네.
어떤 색 좋아해요?
저 얼굴에 어울리는 걸로 좀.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빨간색이요?
네.
아, 자, 이거 빼고.
한번 써보세요. 제가 가르쳐 줄게요.
이쁘다.
히잡은 이렇게. 가이드 수혜가 직접 히잡을 돌려줬어요. 가볍게 두른 히잡이 멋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이뻐요. 이렇게 사야 돼요.
이쁘다, 이쁘다.
근데 이렇게 검정색 하는 게 아니라 너무 화려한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것도 이쁘죠.
진짜? 다른 것도 좀 골라봐 주세요.
저는 화려한 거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저런 꽃무늬도 되게 예쁜 것 같은데?
네, 그것도 한번 써볼까요?
네.
쇼핑 삼매경에 빠진 세 사람.
저거.
신상으로, 신상.
제일 잘 나가는 거 골라주세요.
یه چیزی که خیلی می‌خرن باشه.
예쁘다. 나 이거 한번 해볼까, 그럼?
네, 한번 써볼까요? 와, 이쁘다.
이란 여자들이 히잡 쓰는 방법이에요?
네.
오.
보통 이렇게 써요. 네, 이쁘죠?
이게 예뻐요, 이게 예뻐요.
네. 이거 더 예뻐요.
그래요? 이거 얼마인지 한번.
قیمتش چنده؟
85. 7.
$7?
7.
와, 나 그러면 한 3개 살래.
과연 이곳은 쇼핑 천국인가요?
소연 씨는 안 사요?
저도 어울리는 거 하나 골라주세요.
물론이죠.
그러니까 화려한 걸로.
이란의 패션을 책임지는 사장님 픽.
아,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네. 이거.
우와.
한번 써보세요.
써봐도 돼요?
네.
뛰어난 사장님 안목에 박수! 그렇담 본격적으로 쇼핑을 즐겨볼까요?
그럼 여기서 5개 살까요?
5개? 나 10개.
이것도 이쁘다.
그럼 제가 다 사게요.
우와. 우와, 이것도 되게 특이하다.
이거 더 이쁜데요.
근데 얘가 더 예뻐요.
네, 이거 더 예뻐요.
히잡 쇼핑이 끝날 기미를 안 보이는데요.
I want to buy.
예뻐.
언니 완전 여기서.
예쁘다.
다 사려고요?
다 살기색.
예쁘다, 예쁘다. 이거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거. 나 이거 살래, 이거 살래. 일단 5개 고를게요.
네,
5개. 자, 그러면 내가 하면은 오케이. 그거 말해요.
이거 별로.
이거 탈락?
탈락, 탈락.
탈락. 그다음에 얘는?
이것도 이쁘죠?
이거.
얘 이뻐요.
얘 괜찮아요?
네.
이거?
네.
이거 합격?
네, 합격.
오케이. 이거 합격. Good.
우남, 오케이,
응, 이거는?
아, 이거 많이 이쁘지 않아요?
별로? 탈락.
아니.
그다음에 이거? 이거 블루? 여기 페르시안 블루가 유명하니까 약간 블루 계열로 하는 거 괜찮지 않아요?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 하면은.
이거 어때요?
좋아요.
핑크색 들어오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핑크색?
네, 핑크색.
히잡을 두고 버리는 이상형 월드컵. 수많은 히잡들 중 우리와 함께 한국으로 돌아갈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그러면 이거?
이것도 합격.
이것도요. 그다음에
사장님 좀 신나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예쁘다.
천번 모양이요.
이것도 예쁜데?
네.
이거?
아까 마음에 쏙 드는 게 있었는데.
그다음에
맞아, 이거.
이거?
Last?
이거까지. Last one. So totally five.
드디어 막바지에 달한 히잡 쇼핑. 과연 얼마나 나왔을까요?
5개 다 제가 살게요.
네, 5개 하면 얼마예요?
5 1, 6.
깎아주셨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Thank you.
Merci.
통큰 사장님 덕분에 저렴한 가격으로 히잡 구입 성공!
네네. 이거 다 맞아요.
아,
Okay.
Merci.
1, 2, 3, 4. This good.
아,
1, 2, 3, 4. Okay.
아, 오케이.
Yeah.
아, good shopping. Thank you.
한 거 너무 다 마음에 들어요.
그쵸? 와. 이야, 너무 예쁘다. Thank you. 와, 되게 잘 산 것 같은데요? 그쵸?